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제가 이번 집중 수행에서 그 좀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좀 이렇게 많이 좀 순일해졌다라고 어, 이제 좀 이해가 있었고요.
네네네. 음.
사띠 두는 게 좀 더 순일해졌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예, 억수로 부드러워졌, 더 부드러워진 것 같고, 그래서 그 원인이 뭔가 이렇게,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이 마음이 이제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더, 더 이제 명확히 이해를, 이, 그런 이해가 더 강해졌다는 걸 느끼더라, 느, 이해를 했습니다.
음. 부드럽고. 어. 네. 거의 마음 안에서 일들이 되는군요.
그러니까 막, 예, 그러니까 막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생각이나 이런 걸 아까 전에 아침에 나가 노는 걸 열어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냥 사띠를 두면 안으로 그냥 들어오는 이런, 이런 걸 이제 좀, 이제 좀, 그래, 그렇게 되니까 모든 더 사띠나 이게 부드러워지고 순일해졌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네. 어, 오케이. 맞습니다. 들어와 있으면 부드럽고 순일합니다. 네, 그 말은 틀림없어요.
예, 예.
음.
그래서 좀 이제 요번에 이제 다시 현장에 가면은 좀 더 잘 현장에서 좀 부드럽게 이 사태를 이을 수 있는 예, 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오케이. 음.
근데 두 번째는 이제 오늘 점심 한 시 타임에 공양, 예.
음. 두 번째, 잠깐만. 그, 첫 번째 질문 이제 들어오는 걸로 하니까 굉장히 사띠를 할 때는 그 대상들이 들어오는 것을 느낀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러니까 더 편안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달리 말하면, 알려주려고 하는 법문이에요. 음. 달리 말하면, 대상과 아는 마음이 항상 함께하는지 먼저 좀 체크해 보세요. 알아차림만 있는 것인지, 그 알아차림 속에 대상도 함께 있는지, 아니면 대상과 아는 마음이 함께하고 있는지, 그게 바로 들어온 거예요. 음. 그것이 들어온 것이지만 그거는 이제 잡아서 본다고도 할 수 있어요. 놓침이 덜 한다. 놓침. 그러면 가속도를 더 많이 빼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더 편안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적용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보, 보는 마음, 아는 마음, 지켜보는 마음이 그냥 다 이렇게, 이렇게 더,
근데 그거는 스스로가 그거는 이제 지혜를 써주면서 그렇게 일치를 생각을 해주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대상 가는 마음이 항상 함께하는가, 어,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대상을 보면서도 이게 지금 어, 알아차림 안속에 있구나. 내 알아차림 아는 마음 안에 들어있구나. 이렇게 알아지는가. 아, 그런 것들이 체크를 해보면서 하면 더 힘이 있습니다.
예, 그런 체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게 들어온 거예요.
같이, 예, 같이 이렇게 하니까, 아, 순응해졌다는 걸 더, 예, 더, 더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순일해진 거예요. 그렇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다음에 이제, 이, 이제 한시 타임에 그, 자선을 했는데, 뭐, 뭐, 왔다 갔다 한다고 막 많이 피곤해서 그런지 잠이 오더라고요.
음,
잠이 오는데 이제 잠시 졸은 것 같아요.
음,
잠시 졸았는데, 어떤 이제 꿈을 잘 안 꾸는데 꿈을 꿨어요.
음,
잠시 동안 꿈을 꿨는데, 이제 아마 혜주보살이 뭔가를 뭐 먹을, 먹을 수, 이거, 이거 먹을 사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제가, 제가 어떻게 했나, 예! 이렇게 했어요.
아, 꿈속에, 어, 그 애민, 애민는 사람을 불러다가 이렇게 쓰니까, 어, 그래가지고,
예. 예, 예, 그, 그 사이에서. <laughs> 그래서 제가, 예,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예, 예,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그걸 알고, 계속 알고 있는 거예요.
공약관에서 벌어진 일이 꿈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거를.
음,
그 행위들을 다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게 내가 지금 자는데,
음,
이제 손을 들었다라고 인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들었다고 인식을 하면서 놨고, 그러면서 이제 잠에서 약간씩 더 이제 깨, 깨지는 거죠.
음, 음,
꿈하고 잠이, 손을 들었다 놓는 바람에 꿈하고 잠이, 꿈이 현실로 이제 깨는 거죠.
어, 음,
깨, 깨면서 그래. 그때 뭔 생각을 했냐면은, 아, 손을 진짜 들었네. 근데 금방 물어봤거든. 손을 들었냐고. 옆에 있었으니까. 안 들었대요.
음,
근데 이제, 그, 그렇게 이제 그, 그게, 그때 그렇게 하면서 뭔 생각을 했냐면, 야, 이, 이 사띠가 없으니까 이걸 진짜로 믿는구나 하는 그 끝까지 차라리 연결이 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아, 이 사띠가 없으면 그냥 믿는구나라는 걸 그, 그 장면에서 그까지 딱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또 이제 잠에서 깨면서 사띠가 들어오고, 아, 뭐, 이, 이 모하에 믿는 이 특성이 굉장하구나.
네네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결론적으로 다 믿었다는 이야기고, 손도 안 들었는데 들었다고 인식했다는 거죠.
그렇지. 아, 오케이.
예.
그거를 사실처럼 믿는 게 모하다. 확실히 알았다는 얘기죠.
예, 그 모하의 특징에 대해서 또, 또 모하의 특징은 뭔가요?
맞습니다. 모하입니다. 그래, 그래. 이게 꿈도 꿔줘야 돼요. <laughs> 근데요, 진짜 꿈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거기까지는 안 갔네. 꿈이 시키는 대로 손을 번쩍 들어다 깨는 수도 있어요. 음, 저는 그런 경험 많이 했거든요. 음, 손을 들으면서 깨요. 그 꿈이 시키는 건데 말하자면 모하가 시키는 거죠. 그, 우리, 예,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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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상화사님 얘기하는 것처럼. 어, 모하가 시키면은 그게 손까지 들어서 깹니다. 음. 아유, 하면서 깨, 깬다. 손 들면서. 음. 참, 그래요. 그런 게, 그 마음의 힘이라는 게 그만큼 또 강하다. 아, 그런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는 이제 수행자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체험도 하고 경험도 하고 하면 참 좋죠. 음. 저는 그 로바의 힘을 보고 너무 놀래 뒤집어질 뻔해가지고 그래서 그 쓰나미까지 제가 표현을 쓴 거예요. 그렇게 강력한 로바는 처음 봤네요. 쉬우인데 내가 좋아하는 것이 딱 보일 때 막 완전히 빠져나가는데 이 로바의 마음이 붙잡기가 그렇게 셀 줄은 몰랐어요. 하고 기절할 뻔했어. 그게, 그게 그런 법구경 첫 번째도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모든 게 마음이 앞장선다. 그게 다 틀림없는 말이잖아요. 근데 자기 자신들의 체험은 그걸 입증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증명법사거든요. <laughs> 그 다음에 그 비행기 따라가다가 막 그, 응? 자손 중에, 쉐우민 법당 자손 중에 저기서부터 비행기, 그 저기 수송, 제트기가 아니라 수송기. 미얀마 수송기가 수송기는 크고 느리잖아요. 음, 이렇게 이렇게 돼갖고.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여기 이제 비행기가. 근데 이제 여기까지 왔, 여기까지는 괜찮아. 여기 가는 동안에 따라가 막, 그 소리를. 그 움켜쥐려는 로바거든요. 하고, 아, 이러면서 막 따라가. 숨도 못 쉬면서. 응? 그런 로바. 그 다음에 한 대상에 막 집중해가지고 일어난 로바 막, 어? 숨이 안 쉬죠. 그때 내가 배를 봤던가 그랬는데. 어, 자손도, 숨이 안 쉬어지는데 어떻게 하냐고. 근데 눈을 확 떠버리면 되는데 이게 또 안 돼요. 어, 모아가 또 눈도 안 떠줘. <laughs> 탐진치가 항상 있잖아요. 함께 하잖아. 음. 그렇다고요. 그 집중이 그렇게, 어, 그래서, 아유, 이제 몸부림 치다가 이제 눈을 떠, 뜨니까 이제 깨졌잖아요. 숨 못 쉬니까 몸부림을 하다가. 사도한테 이제 인터뷰를 했죠. 내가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해요. 또 수행 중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때 내 티처의 힘을 그때 알았네요. 사실 뭐라고 하냐면, 그때는 가슴을 봐라! 이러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만 하시더라고. 그래서 속으로 무슨 가슴? 그리고 호빵 꼈는데. <laughs> 음. 아, 다음에 자선을 했는데 그 현상이 또 일어나는 거야. 그 사야도 말씀을 입증해 주려고 이렇게 생긴 거라고 할 수도 있겠죠. 아이고 죽겠네. 막 숨 안 쉬어져갖고 막. 그때 사야도 생각이 벌떡 나는 거야. 딱 가슴을 보니까 그냥 툭 끊어져갖고 확 풀어져 버린 거야. 야, 세상에. 그때 스승, 선지식. 정말로 선지식 수행은 필요하구나. 스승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구나. 그때는 뭐 내가 한 수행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횟수로는 한 뭐 삼, 사 년, 이, 삼 년? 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음. 이게, 예, 처음 수행할 때는요, 거의 로바가 득세를 해요. 사띠 힘은 약하고, 그래서 점점, 점점, 점점 하면서 이제 사띠 힘이 길러지면서, 그게 이제 지혜로 자라면서 이제 그 번리가 일을 안 하게 되죠. 그러니까 오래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고, 살았네. 그때 정말로 선지식에 반드시 필요하구나. 그리고 사야도 그 법문 중에 인터뷰 중에 그런 말씀도 들었어요. 혼자 깨달았다고 한 사람 옆에도 가지 말거라. 그게 이게 그 부처님 제자들이 다 부처님을 스승으로 삼고 쭉 내려왔잖아요. 그 제자의 그 제자의 그 제자의 그 제자, 이게 이제 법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위빠사나에서는 그게 시스템이에요. 음. 그 통찰수행에서는 그게 시스템이라고.
근데 혼자 스스로 깨달은 사람을 독각이라고 한다든가 벽집이라고 하죠. 이 그들은 그 길을, 길이 혼자 깨달았기 때문에 스승의 안내를 못 받고, 음. 이 가운데 토막만 알죠. <laughs> 그러니까 어, 음, 뭐 질문만 하려면은 아, 삼십 방 말해도 삼십 방. 정말로 부처님 제자들은 질문하면은 정말로 자비스럽게 연민으로 지도를 해줘요. 음. 이제 막 애기, 애기처럼 한 발짝 한 발 뛰고 막 수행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때로는 두려움도 많거든요. 또 때로는 아상 어떻게 끄냐고 또 아만. 응? 그런 수행자들을 이끌어 주려니 하, 정말 그 티처도 아무나 못해요. 아상 있는 사람은 상대가 도사일이 지키지 않게끔 음, 어떻게 좀 음, 안내를 해줘야 되고, 그 눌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저 뒤쳐져 쳐져가지고 못 따라오는 사람, 그건 또 어떻게 사탕이라도 주면서 어떻게 해야 하잖아. 응? <laughs> 드라마에 나오는 그 사탕 빠는 거 있잖아요. 그 하나씩 또 주취하잖아. 응? 그래서 끌어와야 하잖아요. 참, 그 쉽게, 티처 그게 쉬운 자리 아니에요. 응. 특히나 마음을 심념처하는 분들, 마음을 대상으로 하는 분들은 그 아상이 일어나, 아상을 부리더라도 그 사람한테 도사 일으키게 하지 않는 지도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난 그 때리는 사람한테 그걸 봤어요. 저도 나중에 내 아상을 알았는데 그때는 모르거든요. 막 뭔가 막 제목고 막 좋아하고 들떠서 막, 막 이런단 말이에요. 어. 그 사도가 뭐라고 하냐면, 너 그러면 한국 가거라 이제. <laughs> 맞으면 자판 팔려라 이런 뜻이라고 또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뒷부분을 생략하고 이제 그냥 그럼 너 한국 가거라. 근데 내가 요, 요 미얀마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한국 가란 말이에요. 네. 그렇잖아요. 너무 억울하잖아요. 비행기 값을 어떻게 하고. 그게 저는 온 지 얼마 안 되니까 분명히 안 가, 안 갈 거니까 그렇게 이제 지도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그렇게 아상을 그렇게 해서 눌러주시더라고. 근데 이, 이 타임에 무슨 한국 가구나가 나오지? 이제 모르는 사람은 그래. <laughs> 수행자들은요, 지혜가 낮으면 영원한 모하예요. <laughs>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것도 모하예요. 음. 자신의 생각대로만 하는 것도 모하예요. 뭐, 지 생각이 뭐, 생각 뭐, 자유라고 한다지만은 그 자유가 아니라 그거는 방종이죠. 진정한 자유가 아니기 때문에. 법도 모르고 생각대로 해서 그게 자유겠어요? 큰일 나지. 어린애들한테 이 화제를 주는 거나 마찬가지지. 그렇게 무서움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 사리풋타 존자는 믿지 않는 지혜란 말이에요. 그런 생각을. 아, 금방 꿈속에서, 어? 손도 안 들어놓고는 들어온 것처럼 그 착각을 하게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래서 그 확인하려고 옆에, 어, 승무사한테 물어봤다잖아. 근데 그게 또, 수행 중에 참 많아요. 많은데 그거 다 할 수는 없고. 이 얘기는 했었어요. 법문 중에. 아, 자선 중에 여기 개미 한 마리가 기어가는 거예요. 틀림없어요, 개미요. 미얀마에 개미 얼마나 많아. 음, 딱 여기. 개미가 사사사사. 근데 자선 중에 이거를 건드려 말어. 건드려 말어. 근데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 일단은 그 건드리면 이제 사마디는 깨진다고 하는데, 음. 그러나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샥 했어. 샥. 아무것도 없어. 그 개미가 떨어져야 되는데. 생각이 만들어낸 거예요.
날개 달린 개미였을 수도 있어요.
그 불나방이 뛰어드는. 날개 달린 나방은요, 뛰어봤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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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도마뱀한테 다 먹혀요. 날라봤자. 아, 그렇게 감쪽같이 만들어낼까? 지금 여러분들 보이는 거 다 그것이 만들어낸 거예요. <laughs> 그래도, 그래도 나는 속고 살란다 하고 사는 사람 살고요. 그래도 사는 거 마찬가지죠? 그건 이제 죽음이에요. 그건 사는 게 아니라 죽음이라고. 큰 스님들의 말씀에 빌리면, 빌리면. 음.
그게 속지 않으려고 수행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상에 속지 않는다고 막, 그래서 금강경에도 나왔잖아요. 어제 누가 금강경 얘기했잖아요. 어, 약, 뭐? 약겜, 음, 뭐, 응?
양견, 재상, 비상, 집견.
그 백날 여봐, 두나. 응? 이, 이 개미야, 개미, 개미들하고 이거 하나한테 다 속아 넘어가는데. 눈 뜨면 천지가 그런 대상들인데. 응? 저 등 있죠, 저 소나무 있죠, 어? 뭐 의자 있죠, 어? 천지가 그 개미가 만든 거냐, 똑같아. <laughs> 살맛 없죠. 그 수행에서 알으라고, 깨달으라고. 응? 그 마음을 봐야 돼, 그래서. 마음이 만들어냈으니까 마음을 봐야지. 그 원인이, 가짜를 만들어내는 게 원인이 마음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마음을 봐야지. 이 위빠사나 수행은 늘 원인을 봐요. 음, 그 원인. 사성제라는 것도, 고집멸도라는 것도 원인, 원인을 보는 거거든요. 뭐든지 탐이 왜 일어났느냐라고 물으면 그 원인을, 음, 원인을 음, 싹 또 잘라놔야 결과가 없죠. 음? 원인을 뿌리채 뽑지 않고 있으면 계속 생겨나고 생겨나고 그런단 말이에요. 음? 이게 항상 대상으로 보라는 것이 그 속에 또 들어있어. 대상으로 보라, 대상으로 보라. 대상이 뭐였느냐, 그리고 원인이 뭐냐, 이런 얘기도 들어있단 말이에요. 음? 매것이 대상, 타령만 할 거야? 아, 응? 매것이 그냥 대상, 대상, 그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고, 타령만 하는 게 아니라고. 어?
스님, 그런데 대상이 원인이 될 때도 있고 마음이 원인이 될 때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음. 마음을 대상이라고 하잖아요.
네. 아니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을 다 마음이 만들어냈다라고 할 때는 마음이 원인이 돼요.
음. 음. 아, 예, 예. 그래서 마음을 보라고 하는 거예요. 가짜도 다 마음이 만들어냈다고 지금 하면서 얘기가 됐잖아요. 근데 그 원인을 알면 너무 허무해. 그 허무하다는 것이 뭐냐면 너무 분통 터져. 너무 속고 살아온 것이 너무, 어, 뭐랄까, 이거 참 표현하기도 힘드네. 너무 속고 살아온 게 너무 분해. 어, 어, 억울해. 어. 얼마, 요즘, 요즘, 정광 거사님도 그랬고, 그, 저기, 텍사스 보살님도 그러고, 음, 응? 어제 그 개념, 고정관념 깨부수기 그랬을 때 정화가 스님이 한숨을 푹푹 쉬면서 공약관에서 내가 따뜻거리면서 얘기를 했더니 수행 확고됐다고 하면서 음, 그렇게 억울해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 원인을, 가짜를 만들어내는 원인을 알고 보니까 너무 억울해. 정말로. 서푼어치도 않는 그 뚝쟁이가 그랬어. <laughs> 너무 억울하지 않나요? 아, 그게 뭐 정말로 그, 음, 그, 인도에 있는 어떤 시바신이 그랬다든가. <laughs>
뭐, 뭐 하는 거죠?
아니면 뭐 천상에 있던 어떤 뭐 천녀가 그랬다든가, 아니면 뭐 천왕이 그랬다든가, 사천왕이 그랬다든가, 어?
예, 다,
어.
그냥 다 하는데.
<laughs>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사천왕상이죠. 음. 뭐 그랬다든가. 그러면은 덜 억울하겠지. 무서워서라도.
예,
근데 서푼어치도 아무 가치도 없는 쭉쟁이가 그랬어. 그 쭉쟁이가 뭐죠?
뭐, 뭐.
모, 성씨는 모씨요. <laughs> 성씨가 모씨요. 음, 오케이, 모아.
성시경 못 쉬니까 못 운다.
아, <laughs> 그것이 그랬단 말이야. 너무 억울해. 음, 아사띠. 예, 스님은 늘 아사띠라고 합니다. 음, 모아라고 하지 않고 이제 아사띠라고 합니다. 그만큼 사띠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예, 사띠 없음. 사띠 없으면 모하잖아요. 경혜 스님, 그죠?
예.
음, 대편 잘 들어준 게 경혜 스님한테 물어봐. 그죠? <laughs> 어, 아사띠를 모아라고 그러고, 모아를 아사띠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수행에서는 위빠사나에서는 그렇게 해야 돼요. 음. 모아라고 하면 아사띠. 음. 그 다음에, 어, 노빠냐. <laughs> 숫빠냐가 아니라 노빠냐. <laughs> 어. 음. 빠냐 없음. 음, 음. 그걸. 그러니까 알아차림이, 알아차림과 사띠와 지혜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죽음이란 말이에요. 다 가짜로 진짜로 알고 살고 있으니까. 음. 깨어있지 못하는 게 이제 죽어 있는 것이거든요. 모아의 대상으로 하는 게 이제 깨어있지 않는 거, 죽음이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죽음의 다른 말이 뭐죠? 얘기했잖아, 지금. 깨어있지 않음.
아사띠! <laughs> 높았냐? <laughs> 어. 아, 너무 간편해. 응? 생각할 것도 없어. 근데 이게 생각이 안 나거든. 그래서 법문을 많이 해주는 거예요. 응. 법문이라도 잘 포장해서 보따리 싸가지고 가십시오. 응. 그래서 집에 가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쓰시라고, 보따리를 풀어서. 그 다음,
그래가지고 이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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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런.
그 순간에 이제 순간에 일어난 것들이 이제 보이니까, 그다음 그러니까 아, 이래 순일하게 사띠가 잘 됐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됐는가 하면서 화가 확 나더라고요.
<laughs> 아, 음. 오, 예, 예.
화가 확 나니까 이제 화가 확 나는 순간에 또 거기 그건 약간 인터벌이 있었어요.
음.
조금 한 일, 이 초 뒤에 아, 이것 화나는 이것도 대상이지 하면서 또 이제 사띠가 되더라고요.
어, 그래요. 어,
그러면서 이제 이게 이제 그게 그거까지가 한 세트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지금 그때 화가 일어난 거는 그거는 이제 아만이 그랬고요. 그 뒤에 바로 이것도 대상이지 한 것은 지혜입니다. 어, 양쪽을 다 봤습니다. 음. 그 화가 원인이에요. 아니, 화가, 아, 화가 나온 원인은 아상이에요. 음, 나라는 것. 음, 그래서 이제 그 뒤에, 그래서 바로 그 뒤에 지혜를 써주는 게, 그게 이제 수행이에요. 음, 이게, 어, 화가 나더라도 그 지혜가 있기 때문에 자책할 필요는 없어요. 거기서 그냥 끝내면 돼요. 음. 화가 아니지, 대상이지 라고 하면 돼요. 이제 그러면 이제, 아, 그렇게 생각해뒀던 것이 이제 또 몇, 몇 달 지나고 몇 년 지나면은 저절로 그렇게 대상을 가집니다. 그래서 그게 하면 된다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시험이 큰 사례. <laughs>